자, 오늘은요, to부정사인데 어쨌거나 오늘은 준동사를 들어가는 날이에요. 준동사. 자, 준동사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루겸이가 자고 있는데 제가 확 놀래켰어요. 이 놀래키는 뉘앙스 가지고 동사를 만들었죠. 서프라이즈, 놀라게 하다 라는 동사입니다. 근데 이 놀래키는 뉘앙스 가지고 다른 품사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놀라게 하는 것, 명사가 될 수도 있고 놀라게 하는 형용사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겁니다. 동사가 가진 뜻을 다른 품사로 활용하기 위해서 바꾼 것을 준동사라고 할 겁니다. 준동사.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세 번의 수업에 걸쳐서 차근차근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to부정사를 볼 건데 일단 뭐 한 말씀드리면 두 가지는 항상 보기에 같이 나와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구분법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는 또 생긴 게 같죠. 그죠? 이 두 가지 구분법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히 오늘은 to부정사부터 갈 건데 일단은 어쨌거나 자, 준동사도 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하지만 더 이상 동사는 아니죠. 동사를 바꾼 거니까. 근데 동사 출신이니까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자, 토익에서 제일 중요한 동사의 성질은 뭘까요? 타동사라면 뭘 가질 수 있죠? 목적어를 갈 수 있죠. 그래서 준동사도 타동사 출신이라면 목적어를 갈 수 있다. 중요합니다. 준동사도 목적어를 갈 수 있어요. 보실래요? I expected. 나는 기대했다. 뭘? 아직 안 배웠지만 to hear. 들을 것을 기대했다. 뭘? 좋은 뉴스를. 오케이? 그럼 좋은 뉴스는 구조상 뭐야? To hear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죠? 준동사도 목적어를 갈 수 있다. 준동사도 목적어를 갈 수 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to부정사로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자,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우리 영어 선생님 들어오셔가지고 자, 야, 오늘은 to부정사다. 항상 뭐 하세요? to 뒤에 동사로 나온다. 오케이? 예문 보자. 용법 세 가지다. 끝이에요. 안 됩니다. 용어부터 좀 잡아볼게요. 갑니다. 자, 공부하다라는 한국어 동사가 있어요. 영어로는 뭐죠? 스터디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말은 공부라는 어근은 살려놓고 뒤에 어미를 바꾸면 공부하기, 할 것, 하려고 다양한 말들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영어에서는 스터디에다가 to를 붙여버리면 이 to study가 이 바뀐 다양한 뜻을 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o study 뜻이 되게 많은 거 아니야. 그래서 뜻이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부정사로 부르고 to를 붙였으니까 to 부정사로 부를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많은 뜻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한 거예요. 명사처럼 쓰이는 거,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 부사처럼 쓰이는 겁니다. 한번 외쳐보면 명형부, 다시 자, 명형부, 다시 자, 명형부 기억하시고 세 가지 용법이에요. 아, 명형부구나. 넘어가면 안 돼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는 명사의 자리가 어디죠? 뭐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이런 데죠. 거기에 to 부정사가 들어갈 수도 있다. 자, 우리가 아는 형용사는 뭘 꾸며요? 명사를 막 꾸미죠. to 부정사 명사를 꾸밀 수도 있다. 기억하시고. 자, 완전절이 있어. 완전절. 그 앞에 그 뒤에 부가적으로 부사가 들어가죠. 거기에 들어가는 기능도 있다. 세 가지로 명형부. 이따 할 건데 설명드렸습니다. 명형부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명형부, 명형부, 명형부 기억해 주세요. 자, 밑으로 가시고요. 체크 좀 할게요. 두 번째 박스입니다. 혼자서 동사 역할을 못함. 아니, 준동사니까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는 소리예요. 자, she라는 주어 뒤에 want라는 동사는 나와도 she to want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소리죠. 오케이? 자, 그 밑에 박스. 아니, 밑에 박스는 아니야. 뭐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to부정사는 준동사니까 주어 뒤 동사 자리에 혼자 들어갈 수 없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문제를 시험에 보실 건데 보시면 a visit이란 주어 뒤에 동사 자리예요. 보기를 봤더니 include란 동사를 변형시켜 놨거든요. 우린 동사가 필요한데 근데 방금 얘는 동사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고요. 그래서 그냥 동사인 C만 답이 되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다. 기억하세요. 자, 밑줄 그으세요. 전치사, 다른 전치사 뒤에는 못 쓴다. 그 말입니다. 다른 전치사 뒤에는 못 써. To가 있으니까. 그죠? Responsible for, to work 말이 돼요? 안 되겠죠. 그죠? 다른 전치사 뒤에는 못 쓴다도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갈게요. 자, 여기는 별표 하나 치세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요. 오케이? 처음 들어보신 많이 계실 겁니다. 자, to부정사는 기본적으로 미래성을 갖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to부정사는 앞으로 할 걸 얘기합니다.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잘 보세요. To me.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나에게. 그죠? 나로의 방향성을 표현하고 있죠. 맞나요? To you. 어떻게 해요? 너에게. 너로의 방향성을 뜻합니다. to는 명백히 뒤에 걸로의 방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to 부정사는 to 뒤에 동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동사로의 방향성이죠. 동사가 뭐예요? 동작하는 거잖아. 하는 걸로의 방향성이니까 앞으로 할 거 얘기하는 거예요. 얘는 무슨 성이 있다? 미래성을 기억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갑니다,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want to, want to 들어보셨죠? want to가 무슨 뜻이에요? want to 뭐뭐 하고 싶답니다. 하고 싶다는 게 뭔 소리예요? 앞으로 할 걸 원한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미래성입니다. 오케이? 또 갈게요. 플랜 뜻이 뭐죠? 계획하다. 계획은 왜 하는 거야? 앞으로 할 걸 계획하겠죠. decide 결심하다. 결심 왜요? 나 뭐뭐 해야지 할 걸 결심하겠죠. 미래성이 있는 to 부정사가 짝꿍이 될 겁니다. 오케이? 개념 기억하세요. 이건 이따가 다다음 페이지 중요할 건데 미리 말씀드린 거니까 to 부정사는 미래성이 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